섭수리 지나갔어.
섭쓰리 <laughs> 섭쓰리 주자들.
어, 날아가네? 저기 저기.
와. 아, 여기는 걷는데 달리는데 자전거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져 있거든.
어, 요만큼.
우리나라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 러너들이 욕먹을 일이 조금 줄어들 텐데.
지금 공원이 삼 단이에요, 삼 단.
어. 왜냐면 저희가 사월, 오월에 대회 신청 이십만 원 정도, 그리고 한 몇 달 있다가 비행기표 한 이십만 원 주고, 그리고 한 몇 달 있다가 호텔 <laughs> 이십만 원 정도 끊어서.
아까 또
안녕하세요, 런약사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내일 모레 후쿠오카 마라톤 하러 왔거든요. 너무 가볍게 한 시간 만에 올 수 있어서 실컷 먹 즐겁게 뛰는 후쿠오카 마라톤 지금 출발합니다. 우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뭔가 깨끗하고 완전 우동. 와, 원래 카보로딩 해야지.
맛있어요.
맛있어?
네.
음!
하는 말이
면이 엄청 쫄깃하고 많이 먹고 우리 실컷 뛸 거니까 실컷 뛴다는 핑계로 얼마나 먹, 먹을 수 있나 봅시다.
음,
근데 계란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노래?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만전우 어?
와, 무슨 이거 무슨 표고버섯? 표고버섯 튀김이었어?
표고버섯 튀김 덴뿌라.
와, 음,
음,
튀김 질이 좀 다른 느낌이야. 음, 오늘 맛집 온 게 낫다. 음. <laughs> 완벽했습니다. 첫 번째 카보로딩. 귀엽다. 역시 진짜 일본스러운 호텔입니다. 화장실도 깨끗해. 어, 좋아 좋아 좋아. 지난번에 왔을 때도 이 공기가 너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후쿠오카 날씨는 뭔가 되게 선선하고 약간 우리나라 시월 초 서울로 치면 한 달 전 날씨 같다. 그래서 겉옷이 필요 없고 반팔도 괜찮은. 와, 근데 대회 날 비가 온다 그러는 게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배번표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레드불이 후원하나 봅니다. 엑스포 현장입니다. 외국인들은 여기 따로 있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출발해서 이게 제일 재밌는 거 아니야? 첫 번째 푸드가 <laughs> 이거야. 진짜 많이 줘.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이야, 할 수 있다.
야, 뛰면서 다 먹을 수 있지?
이거 다 먹을 수 있다.
이건 뭐야? 짜장면이야? 와, 야, 이거 봐. 이거 너무 귀여워. 죽을 것 같을 때 주는 거네. 유나랑 보라랑 눈 떠지면 달리자. 이게 프로트 아미노? 아, 프로트 아미노 비씨에이에이도 많이 들어있고, 이렇게 종류별로 있는 거.
마그네슘, 마그네슘 만 오천 원치.
아, 리커버 진짜 종류 많네. 아, nutrition 세상이네. 어, 이거 몰튼이다. 어, 진짜 본고장이다. 아미노 바이탈의 본고장이라 우리나라에 없는 거. 어, 컨디션 이런 게 젤리로 돼 있네. 이건데 젤리형으로 돼 있는 건가 봐. 이것도 골드가 이렇게 있고 진짜 많아서 와, pink grape, apple, 이게 맛별로 있는 거야. 근데 우리 간식이랑 에너지랑 다 먹으면 배 터져가지고 우리 풀코스 한 세 번은 뛰어야 되겠네. 진짜 종류별로 이렇게 해놓은 거네, 선물 세트로.
잠깐만.
십 밀리리터야. 그냥 마시는 거야. 아, 그럼 컨디션 할 때는 먹지 말고 그럴 때, 요럴 때 먹는 거야. 심박 떨어질 때. 아, 아니 근데 여기서 십칠, 십칠만 원이나 쓸 일이야? 너무 많이 썼는데 너무 재밌다. 와, 보트레이스 후쿠오카 받아볼까? <laughs>
コラボ、イェーイ。コラボ、イェーイ。
예. <laughs> 샤론 파스. 동아마, 우리 동아마라톤, 춘천마라톤 같은 건 엑스포가 없었잖아.
아, 그거 없네요. 없어, 없어.
그치? 와, 근데 너무 재밌다, 엑스포. 어.
그러니까 해외 마라톤이 이렇게 엑스포가 전날 있어가지고 이게 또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뭐 사는 재미도 있고 마사지 받았는데 진짜 전문가의 손길. 와, 침도 놔주셔, 침도 놔준.
침도 놔주는 마사지.
어, 그래서 마사지도 잘 받고 저희 이제 또 먹으러 가볼까요?
네.
아, 멋있다.
알펜 스토어.
알펜스토어 가서 아식스 운동화 사러 가고 있습니다.
뭐라도 하나 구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식스로 뭐라도 하나 가봅시다.
뭐라도.
화이팅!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거 뭐지? 아, 몰텐도 그냥 이렇게 많이 파네. 아까 요즘 제일 핫하다는 메타스피드 스카이 도쿄는 지금 사이즈가 없고요. 이백사십오 사이즈는 지금 남아있는 게 노바블라스트 파이브만 있는데 색깔이 이렇게 까만색이랑 흰색이랑 있습니다. 야, 어떻게 먹어?
이거
맛있어?
정관석화.
응.
이거 하나 가져가 누나 먹어볼까?
맛있대. 먹어봐.
딸기 초코예요.
딸기 초코. 괜히 사람이 많은 게 아니네. 드세요. 요거 거의 맛있다. 거기 싹 먹어야 돼.
음.
안녕하세요.
<laughs> 런약사입니다. 벌써 두 번째 날. 와, 시간이 벌써 너무 잘 가는데 오늘은 후쿠오카의 러너들의 성지인 오호리 공원에 가서 아침 조깅을 하고 몸을 풀어준 다음에 또 맛있는 거를 계속 먹어주고 텐진이랑 후쿠오카를 한 바퀴 돌고 이제 마라톤 전날의 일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후쿠오카는 공기가 너무 좋고 후쿠오카 마라톤을 뛰면 좋은지에 대한 얘기들 오늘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출발하시죠. 이제 호텔에서부터 공원에 달리고 있습니다. 공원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제 공원 도착해서 재밌게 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까마귀가 울고 벌써 약간 지방에 온 것 같은 해안 보고 가자.
어, 왔어요.
여기야.
오호리.
어, 이게 이렇게 다 오호리 공원인데 그 중에서 러너들이 뛰는 곳이 여긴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잖아. 여기에서 여길로 들어가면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갔.
외가리. 오, 야, 안 도망가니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진짜 사람이 어,
어, 오. 그치? 어, 모든 러너들이 다 달리러 오고 있는데 이게 토요일 아침이라서 지금 많이들 뛰고 있는 것 같고 그냥 딱 봐도 엄청 많이 뛰었을 것 같은 러너들과 함께 <laughs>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그 달리기를 한 역사가 좀 더 깊다 그러나 더 생활 속의 러너들이 좀 더 많은 느낌. 오호리공원 도착했습니다. 이야, 여기 장난 아니네.
달려볼 일이 없는데? 오, 저기 섭소리 섭소리. 섭소리 지나갔어.
<laughs> 섭쓰리, <laughs> 섭쓰리 주자들.
어, 날아가네? 저기 저기.
와.
전날 저렇게 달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섭쓰리 주자들.
<laughs>
여기 봐봐. 여기는 걷는데 달리는데 자전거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져 있거든.
응, 그러네.
걷는데 달리는데 여기는 어, 해 떴어. 예쁘다.
이야, 해가 올라왔어.
해가 올라왔어. 좀 보고 가자. 와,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작년에 왔을 때랑 또 다르게 원래 아는 곳을 또 오면은 아, 내가 그동안 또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여기를 마라톤으로 왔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또 울컥하네. 아, 여러분, 후쿠오카 마라톤 아직 뛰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좋은 느낌이 듭니다. 그동안 열심히 산 거에 대한 선물을 받는 느낌이랄까? 뭔가 진짜 달리는 사람들 몸부터가 되게 다르다, 그치? 우리나라 서브쓰리 주자들이 일 년 만에 만들어졌다 하면 여기 서브쓰리 주자들은 십 년 동안 만들어졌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그 러닝의 문화가 오래된 거를 좀 몸으로 느껴지는데 그걸 뭐라고 말하기가 또 어려워, 그치? 어.
혹시 내년 네, 후쿠오카 마라톤 때 보시는 분들 무조건 오시면 오호리 공원에 꼭 달려주세요. 요런 느낌이거든요. 아, 진짜 좋다. 내 생각에 이 뛰는 데가 넓어진 것 같아.
어, 요만큼.
그냥 우리나라도 요렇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 러너들이 욕먹을 일이 조금 줄어들 텐데.
지금 공원이 삼 단이에요, 삼 단. 맨 안쪽이 걷는 사람들, 중간이 러너가 이만큼, 그 다음에 가쪽에 자전거가 가고 있거든요.
어, 그치? 어, 맞아. 러너를 위한 공원이다.
이야.
러너를 위한 이 주로가 제일 넓은데 그게 되게 어, 마음에 듭니다.
근데 지금
조깅, 워킹, 사이클링 이게 너무 좋다. 오, 저 언니도 서브 쓰리 같네. 저렇게 걸으시는데도 몸이, 그치? 근육이 봤어? 응. 우리는 아직도 초보다.
베이비.
할머니 돼야지 이제 약간 뛰었다 할 수 있겠다. 좋다. 제가 부상 때문에 계속 못 뛰다가 지금 뛰는 거라 아, 너무 좋습니다. 뭔가 뒤에서 다다다다 오는 느낌이 드는데? 야, <laughs> 야, 난 솔직히 아, 어제 그 먹고 그런 데보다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좋다. 내일 뛸 생각하니까 너무 좋다. 뭔가 이렇게 계속 쉬다가 사십이 킬로미터를 또 내일 뛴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두려운 것보다 아, 실컷 뛰어야지 이런 <laughs> 마음이 듭니다. 좋다.
우리가 요즘 많이 바뀐 게 이전에는 그냥 여행 가는 게 또 좋았는데 요즘 뭐 합니까?
아.
러닝화 챙기죠.
<laughs> 그러니까 맞아.
러닝화를 챙겨서 또 새로운 곳을, 새로운 도시를 달려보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냥, 그냥 말이 필요가 없네요.
<laughs>
말이 필요가 없어. 그냥 이 분위기를 뭔가 설명을 하고 싶은데 설명이 안 돼.
그치? 근데 내가 몇 킬로 뛰었죠? 지금 칠 킬로?
저희 오늘 팔 점 일팔 여기까지.
팔 점 일팔. 호텔 가면 십 킬로 되겠네.
응, 이따 또 돌아가야 되니까.
많이 뛰었네.
응. 네.
Good morning good start. 좀 배고프지? 그렇게 먹어놓고 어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 올드 패션. 아, 일단 먹어봅시다.
네. 그리고 아닌
오늘의 카보로딩 시작! 그래서 오늘 거의 팔 킬로미터 뛰었더니 어제 먹은 거 소화 다 됐고, 요렇게 지금 러너들 구경하면서 보이시죠? 일부러 러너들 구경하려고 여기 앉았거든요. 저 사람은 서브 쓰리다 뭐 이런 거 하고 있는데, <laughs> 왜냐면 저희가 사월, 오월에 대회 신청 이십만 원 정도 이천이백 엔 이십만 원이었고, 그리고 한 몇 달 있다가 비행기표 한 이십만 원 주고 끊었고, 그리고 한 몇 달 있다가 호텔 <laughs> 이십만 원 정도 끊어서 한 번에 결제한 게 아니어서 약간 부담이 좀 덜하고,
가깝고 이천 또 한 번, 한 번에 막 큰 금액을 결제하려고 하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음, 그런 경비가 육십만 원 정도고, 우리가 뭘 많이 사서 그렇지 안 사면 한 백만 원 정도에 다 해결이 가능하다.
음, 맞아.
그치?
이 박 했는데 이십팔만 원씩이잖아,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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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진짜 연애하러 오는 거 너무 좋다. 와.
그래서 오늘 그렇게 커플들이 많이 보였나 보다.
어.
구경하는 것만 해도 되게 재밌다.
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토요일 아침 아홉 시쯤 됐는데 지금 공원은 러너들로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야, 이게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어.
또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게 중고등학생들도 좀 많은 편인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청소년들도 달리기를 많이 진심으로 하는 것 같은 모습이었고요. 이제 스타벅스 아침도 다 먹었으니까 다시 호텔로 돌아갔다가 오늘의 일정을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카보로딩 하러 일단 초밥 먹으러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새벽에만 뛰고 이 시간에 이렇게 거리를 활보할 일이 별로 없잖아. 약국에 있지. 집에서 집안일 하거나. 한 번씩 휴가를 가긴 가야 되는 것 같아, 그치? 응. 어때?
이거 오니기리?
하나, 어때? 하나만 먹을래? 하나만 먹고 초밥 먹으러 갈래? 아, 저거 너무 맛있겠다. 이거 참치 이거 맛있잖아. 하나씩만 먹어볼래? 이거 봐.
이거는 나는 이거 먹어. 너무 맛있겠다.
두 번째 카보로딩. 진짜 카보로딩 장난 아니다. <laughs>
<laughs> 시도 때도 없이 먹고 있네요. <laughs> 이 두 번째 식사.
마요가 듬뿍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명란이 꽤 많네. 맛있습니다. 이러고 또 초밥 먹으러 가자. 도너츠 맛이 엄청 많이 나는데 열 시부터 연다고 합니다. 이게 보이시나요? 저기까지 줄인데 이게 오픈런 도너츠 줄입니다. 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와, 더블 마차 사야겠다.
너무
미쳤다. <laughs> 야, 벌써 네 개야.
이거 멈출 수 없네요. 여기
야, 너무 예쁘다.
마라톤인데 뭐 하나 골라야지 여기서.
안에가 뭐 하나만 골라.
하나만 골라.
그럼 여섯 개 사줘.
하나. 아니 종류가 한 이십 개 되는 거 같아.
먹어봅시다. 이게 오늘 어디까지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빵 자체가 맛있네.
뭐지?
녹차?
응. 스시 먹으러 가야 되니까 한 입만 먹고 주세요.
음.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어, 한 입만 먹어봐. 피스타치오 크림. 와, 어때?
음, 마라톤 전날 이렇게 또 많이 먹는 건 처음이네요. 이거 아닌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자, 이게 이렇게 맛있는 거 보면 그 옆에 단호박이랑 그런 것도 다 맛있었겠다.
근데 개수 제한은 없.
와. 찾으러 갈 마음은 우린 없었는데 너무 집 앞에 줄을 많이 서고 있어서 저희 호텔 바로 앞이었거든요.
응.
그래서 먹어본 아임 도넛인데 어쨌든 이것도 맨날 먹으면 지겨울 거 아니야.
응.
이게 내일 마라톤이니까 이렇게 먹지.
뭔 개소리야!
이러다 스시를 못 먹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스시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잘 뛰려면 풀코스 전날 스시는 좀 별로긴 하잖아. 왜냐면 배탈 날 수도 있으니까. 그치만 뭐 우리 천천히 뛸 거니까. 효탄스시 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요 도시락만 사서 공원으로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다 먹을 게. 너 마카롱 잘 먹지 않아? 오늘 효탄스시 줄 너무 길어가지고 이제 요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카타항이라고 합니다.
가다.
여러분 배 타고 들어오신 분 계세요?
오, 진짜 예쁘다. 오, 역시.
아니 이런 단체 관광 너무 처음인데 가이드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완전 팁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기 소금 공장?
소금 공방.
소금 공방 가서 소금 푸딩, 푸딩 줄이 엄청 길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주문해서 저기서 받나 보다.
응, 푸딩.
소금 푸딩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약간 되게 한적하고 좋은 느낌이어서 데이트도 많이 하러 오는 것 같고.
현지인들도 많은 것 같아.
어, 현지인들도.
데이트.
내일의 목표 있으신가요?
내일은 맛있게 먹고 맛있게 달리자.
어, 괜찮은데?
응, 응, 응,
맛있게 먹고 맛있게 달리자. 썸네일로 써도 되나요? 나는 거기 간식이 열다섯 개였잖아.
응,
그 열다섯 개를 다 찾아서 다 먹는 거를 인증하는 거야.
응. 좋아.
어때?
너무 좋아.
할 수 있겠어? 한 여섯 시간 걸릴래나?
가능해.
그러고 온천까지 하고 서울로 돌아가기. 어때?
응, 응, 완전.
좋다.
콜.